안녕하세요. Writing A to Z의 디아와
리아입니다. 오늘은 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일어난 이슈를 통해 deserve라는 단어를 살펴볼 거예요.
K-팝 스타 카리나와 그녀의 공개 연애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 단어의 의미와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Not all fans were upset. Many expressed support for Karina and Lee, arguing that stars deserve to have private lives and personal relationships as well.
여기서 deserve는 뭐뭐 할 자격이 있다 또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어요. 팬들 중 일부는 카리나와 이재욱이 사생활을 존중받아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주장했죠. Everyone deserves to be treated with respect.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요.
She worked hard all year and deserves a relaxing vacation.
그녀는 일 년 내내 열심히 일했으니 충분히 휴가를 누릴 자격이 있어요.
Deserve를 사용한 여러분만의 예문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단어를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ee ya!
See ya!